작은 오피스텔에서 시작해 결혼 육 년 만에 마련한 저희 부부의 집콕 아지트, 지금부터 소개할게요. 저희는 집에서 휴식하고 노는 걸 좋아하는 집돌이 집순이에요. 코로나십구로 매일 집콕을 해도 심심하지 않은 이유는 바로 거실에 홈시네마가 있기 때문이에요. 평소 영화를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마련했어요. 스케일이 어마어마하죠? 스크린 프레임을 제작하는 업체와 설치 업체가 달라 사실 고생을 좀 했어요. 그래도 역시 좋은 건 크게 보면 더 좋은 법. 특히 판타지 영화 마니아인 남편은 해리포터와 반지의 제왕을 매일 틀어놓는데 보고 또 봐도 재밌다고 하네요. 거실 인테리어는 홈 시네마 컨셉에 충실하기 위해 가구와 소품을 최소한으로 두었지만 그래도 밋밋해 보이지 않도록 곳곳에 작은 화분과 스툴을 배치했어요. 한눈에 봐도 깔끔 심플함이 느껴지는 주방은 제 취향으로 꾸몄지만 요리와 커피는 남편이 담당하고 있어요. 기존 주방 구조에 붙어있던 다용도실을 철거하고 아일랜드 싱크를 연장해 조리 공간을 확장했어요. 주방기구와 살림을 최대한 바깥으로 노출하지 않기 위해 수납에 신경을 썼는데 서랍에는 제가 좋아하는 식기와 컵을 이렇게 모아두고 있어요. 남편은 종종 바리스타, 바텐더가 되곤 해요. 에스엔에스에 등장하는 감성 홈카페, 홈바 인증샷은 모두 이 주방에서 찍은 것이랍니다. 요즘은 차를 즐겨 마시는데 선물로 받은 광주 미각 설백 복주머니 다관 세트는 은은하면서도 따뜻한 형태와 색감이 매력적이에요. 일명 블루보틀 드립포트로 불리는 전기주전자는 디자인도 예쁜데 기능도 만족스러워 추천하는 홈카페 아이템이에요. 이곳은 저희 집의 하이라이트인 다이닝룸이에요. 기존에 있던 가벽을 제거하고 벽면의 반을 투명한 유리로 설치해 안에서 바깥이, 바깥에서 안이 훤히 들여다보이게 연출했어요. U자 모양의 독특한 펜던트 조명은 아고라이팅의 서커스 샹들리에 제품으로 컬러 오브제이자 무드를 담당하고 있어요. 테이블과 수납장을 비롯하여 집안에 있는 모든 가구는 기존에 쓰던 제품이에요. 대부분 브론즈와 원목 소재로 디자인되어 이와 가장 잘 어울리는 바닥재를 구하는 데 공을 들였어요. 침실은 따뜻한 느낌의 리조트를 컨셉으로 원목 소재의 템바보드를 벽면에 제작해 침대 헤드처럼 연출했어요. 호캉스 부럽지 않은 편안함과 아늑함을 자랑한답니다. 좋아하는 것, 하고 싶은 것, 로망하던 모든 것을 담아 완성한 저희 부부의 첫 번째 집. 함께 누릴 수 있는 공간이 넓어지고 예뻐진 덕분에 일상은 이전보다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많아졌답니다.